책이 나왔어, 형이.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아, 나왔어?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삼월에 나오면 사서 볼게.
사서 본다고?
사서 봐야지, 그 뭐. 그거 뭐 얼마나 팔린다고.
돈 놈이네.
<laughs> 베스트셀러에 오르지도 못할 거 내가 찾아서 봐야지. 신간 나올 때 빨리 봐야지.
너 이건 너 유튜브에 올릴 거야.
그래야. <laughs>
자, 응? 자, 저는 착하지 않은데 착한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바로 이겁니다. 점점 자기한테 그게 압박이 온다니까. 자기가 스스로에게. 이건 진짜 안주 안 먹어. 그래서 <laughs> 이걸 들었다가 술을 저었어요. 이렇게 막걸리를. 요, 요 간단합니다. 요, 요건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노려봅니다. 가슴을 저쪽으로 미는 연습. 안주를 집어서 일타 강사 김제동. 오늘 목 빠지게 기다린 김제동 라디오는 나답게 살아가는 것. 나다운 게 어떤 걸까? 내가 제일 먼저 내 편이 되어주는 일. 그게 저는 나다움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고민이 왔습니다. 저는 착하지 않은데 착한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전 근데 딱 들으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제가 등산 잘할 것 같은 연예인 일 위로 뽑혀가지고 산에서 못 쉰 적이 있거든요. <laughs> 못 쉬겠더라고, 산에서. 한때 그런 적도 있었어요. 술을 엄청 먹었는데 돈이 없는 거야. 술값을 한 번도 못 내는 거야. 그러니까 안주를 안 먹게 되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이, 이 그 이미지가 가니까 그 이미지를 누가 더 씌우냐면 자기가 자기한테 더 씌우는 거예요. 돈을 벌어와서 우리 선배들한테 술을 사는 자리였어요. 그, 그때는 안주를 먹어도 되잖아. 근데도 젓가락이 잘 안 가더라고요. 워낙 버릇이 되니까. 근데 제가 젓가락을 들어서 안주를 먹으려니까 하, 새끼 이건 진짜 안주 안 먹어. 그래서 <laughs> 이걸 들었다가 술을 저었어요. 이렇게 막걸리를. 그렇게 저었고 또 먹는 거예요. 이게 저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서 딱 알겠다는 거죠. 저는 착한 것보다는 소심한 사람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는 자꾸 저에게 착하다고 말을 해요. 이 보세요. 이렇게 된다니까. 주변에서 말을 하면 점점 자기한테 그게 압박이 온다니까. 예를 들면 여럿이서 간식 먹고 남은 쓰레기는 어느새 제가 다 치우는 편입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 자기가 스스로에게. 치킨도 상대가 부드러운 살을 좋아한다고 하면 전 닭가슴살을 좀 주로 먹고요. 하지만 전 쓰레기도 속으로 별로 치우고 싶은 사람이 아니고 치킨도 닭다리처럼 부드러운 살을 좋아합니다. 한번 착하다는 말을 주변에서 들으니 신경이 쓰여서 자꾸 착한 척을 하는 제가 너무 스트레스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요거 밑줄. 어떻게 하면 착하다는 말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요, 요건 연습이 필요합니다. 쓰레기도 속으로 별로 치우고 싶지 않은데 이거 안 치워보는 연습을 자꾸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쓰레기를 안 치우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마음속으로 하기 싫은 일을 상대에게 알려주는, 나 싫어! 화내는 게 아니고 아니 나도 오늘은 이거 하기 싫은데, 그러니까 알려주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거 해보면 묘한 쾌감이 있습니다. 요, 요거 필요하고, 치킨도 닭다리처럼 부드러운 살 좋아한다 그러는데 닭이 오면 닭다리 두 개를 다 잡으세요. 그 노려봅니다. 그 닭다리 두 개로 가슴을 저쪽으로 미는 연습, 닭가슴살을 저쪽으로 밀어주는 연습을. 야, 얘는 진짜 안주 안 먹어. 그럴 때 안주를 집어서 일타 강사 김제동.
안주를 먹을지 안 먹을지를 자기가 결정하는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오는 연습을 저는 자꾸 해보는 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리 뭘 뱉어놓으면은 힘듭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꾸 자기에게 먼저 이야기해 놓지. 상황이 바뀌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기 싫은 거, 그것도 자유로워지는 연습인 것 같아요. 얘는 참 이런 거 못해 할 때 그냥 해버릴 수 있는 거. 얘는 검도 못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니? <laughs> 촥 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이런 연습들을 자꾸 조인성한테 전화하면 안 될 것 같아. 자, 응? 자, 그냥 해보는 거죠. 그러면은 큰 <laughs> 부담 없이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느냐. 될지 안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큰 부담 없이 내 번호를 썼을 때 안 받으면 끊습니다. 안 되면은 또 누구한테 해보느냐. 해보세요. 물 흐르는 소리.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반드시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자, 되나?
어?
책이 나왔어, 형이.
아, 나왔어?
내 말이 그 말이에요.
삼월에 나오면 사서 볼게.
사서 본다고?
사서 봐야지, 그거 뭐. 그거 뭐 얼마나 팔린다고.
돈 놈이네. 야, 이거 방,
그거 뭐 얼마나 팔린다고 뭐 베스트셀러에 오르지도 못할 거 저 찾아서 봐야지. 신간 나올 때 빨리 봐야지.
너 이거 너 유튜브에 올릴 거야.
그래야. <laughs> 뭐 베스트셀러 들어가겠지.
<laughs> 이거 미친놈이네. 야, 책 열심히 썼는데 초를 쳐도.
뭐 하는 거야 지금. 베스트셀러 들어가지 그거 뭐.
제목은 어떠니?
내 말이 그 말이야 나쁘지 않아. 괜찮은 것 같아.
그지? 내가 지었는데 잘 지었지?
아, 뭐 또 뭐 후보가 뭐가 있는데.
되나? 사람이 사람에게.
에이, 그런 책 본 것 같은데 어디서.
그러지?
그게 낫네. 내 말이 그 말이에요.
그렇지. 내 말이 그 말이야, 태연아.
아, 괜찮네.
어, 끊어.
아무튼 저기 나오면 볼게. 어차피 사인 같은 거 필요도 없어. 뭐 그렇게 뭐 그닥 인기가 많지 않아가지고.
계속 안 된다 하면 되잖아요. 착하다는 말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좀 자유스러워지는, 좀 어떻게 살면 어때요? 괜찮아요. 자기한테만 착하면 되지. 고민이 해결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책에 나와 있는 거긴 한데 그냥 요 사연하고 맞는 것 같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개만 들면 온 세상이 다 나를 짓누르는 것 같은 순간, 만약 저와 같은 분이 있으시다면 언제쯤 우리는 좀 무심해질 수 있을까요? 뭐 그리 걱정이 많아. 눈치 좀 그만 보고 살아. 너무 주눅 들고 있는 것 같아서 보는 내 마음이 다 속상하고 안타깝다. 내하고 있을 때만이라도 네 마음 가는 대로 해라. 그래도 괜찮다. 별 할 말도 없이 웃으며 전화를 드렸더니 아버지 같은 분이 툭 던지신 말입니다. 마음이 후두둑 떨어지면서 참 고마웠습니다. 싱글싱글 웃으면서 딴소리를 했지만 전화를 끊고 한참이나 화장실 거울 앞에 서서 저에게 그 이야기 다시 들려줬습니다. 세상에 이런 말 필요한 사람 얼마나 많을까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너로 살아도 괜찮다. 제가 받은 이 말 여러분 앞에 살짝 놓아둡니다. 좋은 밤이기를, 좋은 밤이기를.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